오늘 거룩한 성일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 성경 누가복음 15장 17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말씀 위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받으려고 합니다. 우리 심령의 문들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우리의 눈이 세상을 향하고 있다면 하늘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귀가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여져 있다면 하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 찬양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시는 귀한 말씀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져 우리의 돌같은 심령 깨어지고 녹아내리게 역사하옵소서. 부족한 종 감추시고 하나님 직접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봉독한 이 하나님 성경 말씀은 우리 성도들은 물론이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탕자의 이야기다, 탕자의 비유다 하면 대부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이 탕자라고 하는 말의 뜻은 낭비해버렸다, 또 아니면 탕진한 아들이라는 그런 말로 해서는 안 되는데 아버지가 아직 돌아가시지 않았는데 아버지께 나의 몫을 달라 떼를 써서 그 몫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그 모든 재산을 다 허비하고 낭비한 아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탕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인생의 가능성을 주셨고, 인생의 시간을 주셨고, 건강을 주셨고, 또 재능을 다 주셨는데 이것을 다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낭비해 버리지 않았습니까? 오늘 그런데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아들만 낭비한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아들만 낭비했습니까? 아닙니다. 아버지도 너무 많은 것을 낭비를 했습니다. 먼 나라로 떠나간 아들을 찾고 걱정하느라고 시간도 낭비하고 재물도 낭비하고 무엇보다 아버지는 그 사랑을 아낌없이 낭비를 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다른 제목을 붙인다면 하늘 아버지의 낭비된 사랑 이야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큰 도움과 또 알게 해주신 게 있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라는 명칭이 참 어렵고 알아듣기 힘든 명칭으로 쓰여집니다. 여호와, 엘로힘, 야훼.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듣지 못하는 이런 단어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와 같으시다. 이렇게 한마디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을 가르치면서 너희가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아버지라는 말의 뜻은 원래 아빠라는 뜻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아빠와 같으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어떤 아빠신가 하는 문제입니다. 교회학교 아동부 시간에 한 교회학교 선생님이 공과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은 아빠와 같다 이야기를 하니까 한 아이가 막 울면서 싫다는 것입니다. 손사래를 치는 겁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자기 아빠와 같다면 아빠는 밤늦게 들어오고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때리고 막 물건을 부수고 하는 그런 아빠인데 만일 하나님이 우리 아빠와 같으시다면 너무너무 싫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아빠이실까? 예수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사랑 이야기에 그려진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 궁금증을 풀어보는데 이 아버지의 사랑에는 바라보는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에 보게 되면 탕자인 둘째 아들을 영접하는 아버지의 태도가 나타나는 몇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그 첫 번째 단어가 보고라는 단어입니다. 보았다는 것입니다. 누가 먼저 보았습니까? 아버지가 보았습니까? 아들이 보았습니까? 아버지가 먼저 본 거예요. 아버지가 먼저 보았다는 것은 아들이 집을 나가고 난 뒤부터 그 나간 쪽을, 돌아오는 쪽을 항상 보고 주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보다 아버지가 아들을 먼저 보았습니다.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랬습니다. 아직도 거리가 한참 더 멀리 있는데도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보았고 보자마자 측은히 여겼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바라보는 눈은 차가운 눈이 아니라 아주 따뜻한 긍휼의 눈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이 긍휼의 눈으로 먼 나라에서 방황하는 아들의 걸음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흐랑방탕하며 걸어가는 아들을 아버지는 지켜보고 있었어요. 쾌락의 방에서 자신의 존재를 스스로 학대하고 있는 이 아들을 아버지는 비탄의 눈으로 그 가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돼지우리에서 아무것도 먹을 게 없어 쥐엄 열매를 집어먹고 있는 이 아들을 아버지는 같이 주린 배를 움켜쥐고 그 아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과연 돌아오는 날을 맞이해 줄 것인가는 걱정 근심하며 주저하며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는 이 아들의 초라한 형색을 아버지의 눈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눈은 아들의 힘없는 발걸음도 차가워진 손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눈은 사랑하는 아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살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의 눈이 바로 하늘 아버지의 눈입니다. 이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방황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눈은 내가 세상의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으로 잠 못 들어하는 이 밤에 그 우리의 침상에 함께 그 눈길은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우리가 한낮의 태양 아래 생의 피곤을 느끼며 피곤하며 걸어갈 때 그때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인생의 근원인 하나님을 찾아 움직이는 우리의 생각을 기쁨으로 주시하면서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간절히 돌아오기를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그런 기도하는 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오늘도 우리를 향한 기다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아버지의 사랑에는 달려오는 자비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에도 보면 돌아오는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의 행동을 묘사하는 두 번째 단어가 달려가라는 단어입니다.
아들은 집에 돌아올 때 뛰어 들어왔을까요? 걸어 들어왔을까요? 어떻게 왔을까요? 아들은 달리지 못했습니다. 발걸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내가 정말 집으로 돌아가는 게 맞는 것인가? 정말 집으로 돌아가면 아버지가 나를 맞아줄 것인가? 여러 가지 걱정 근심에 이른 그런 발걸음이었기 때문에 주저하면서 걷고 있었습니다. 달리지 못했습니다. 과연 아버지가 아버지를 버리고 재산을 억지로 다 가지고 와서 이것을 다 허랑방탕하고 탕진해버린 나를 맞이해 줄 것인가 걱정하는 무거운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먼저 아들을 알아본 아버지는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주저주저하면서 걷고 있는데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서 총알같이 달려옵니다. 아들이 한 걸음 내디디면 아버지는 10걸음으로 달려가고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걸음은 회한에 찬 발걸음이었지만 아버지의 이 발걸음은 아주 환희에 찬 발걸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발걸음은 자비의 발걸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측은히 여겨 달려가 이렇게 기록됩니다. 이것을 한 영어 번역 성경에 보게 되면 His hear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의 마음이 went out to him, 그의 마음이 달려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몸이 먼저 달려나왔다기보다도 아버지 마음이 먼저 his heart, 그의 마음이 먼저 달려나왔다는 것입니다. 발보다 더 빠르게 아버지의 마음은 아들에게 다가갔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본래 그런 분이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복 주시기를 빨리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러 갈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빨리 갔습니까? 늦게 갔습니까? 굉장히 빨리 갔습니다. 버스 타는 것도 아까워서 택시를 타고 가고 싶고, 걸어가는 거 아까워서 달려가고 싶고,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는 달려갑니다. 뛰어갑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나오실 때 어떻게 오셨습니까? 기뻐하며 오셨습니까? 아니면 마지못해 억지로 나오셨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교회를 사랑하게 되면 어느 날 달려오게 될 것입니다. 막 뛰어오게 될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다고 느끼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둘째 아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었어요. 아버지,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아버지하고 나 사이는 굉장히 거리가 멀다, 뭔가 간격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따뜻하게 맞이해 줄 것이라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앞에 눈에 익은 그림자가 달려옵니다. 아버지였습니다. 그 아버지가 자기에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을 향해 달려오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달려오십니다. 한없는 연민으로 여러분들의 과거를 그의 가슴에 묻고 달려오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자비의 가슴에 여러분들을 안아둘 생각 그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달려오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발걸음에는 자비가 춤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에는 입맞추는 용서함이 있었습니다. 20절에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나타내는 세 번째 중요한 단어는 입을 맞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헬라 원문에 의하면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 번입니다. 단회로 입을 맞추고 끝난 게 아니고 계속해서 많이 입을 맞추었다는 것입니다. 이 입맞춤은 아들의 과거에 대한 넉넉한 용서를 전달하는 아버지의 메시지가 됩니다. 아마도 아들은 아버지 앞에 서자마자 땅에 엎드려서 정말 죄송한 마음을 토해내면서 용서를 빌었을 것입니다. 21절의 말씀처럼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근데 이 말을 끝까지 다 마치지를 못했을 겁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 앞에 용서를 빌고 싶은데 아버지는 그 말을 끝까지 할 수 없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먼저 그를 안아버립니다. 목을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입을 맞추면서 이렇게 말씀했을 것입니다. 괜찮아 아들아, 내가 다 알아. 괜찮아 아들아, 내가 다 안다. 그리고 또다시 입을 맞추는 겁니다. 이보다 더 강력한 용서의 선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돌아왔기 때문에 아버지가 용서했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아버지는 이미 이 아들이 돌아오기 전에 용서해 놓고 있었습니다. 용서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또한 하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오늘 메마르고 터지고 피곤한 여러분의 입술을 하나님은 사랑으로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이 한마디를 위해서 괜찮아, 나는 이미 다 너를 용서했어. 그리고 이 아버지의 사랑에는 새 삶을 위한 회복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향한 용서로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그의 신분을 완벽하게 회복하고자 했습니다. 22절에 보면 제일 좋은 옷을 입히라고 말씀을 합니다. 손에 가락지를 끼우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발에 새 신을 신겨줍니다. 모두가 새 출발을 위한 은총의 준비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죄인이 하나님 앞에 오자마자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할 뿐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고 해주십니다. 먼저 의의 예복을 입혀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결코 그의 사랑에서 떨어질 수 없는 자녀라 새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복음의 새 신을 신고 새롭게 살도록 격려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새 삶은 환희의 잔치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살진 송아지를 잡고 잔치의 석상에서 아버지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는 죽었다가 다시 산 내 아들, 잃었다가 다시 찾은 내 아들이다. 오늘 여러분, 아버지의 이런 선언을 듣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이런 사랑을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 할 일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대답을 위해 다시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물어야 될 질문은 아직도 먼 나라에 가 있던 아들의 할 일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꼭 한 가지였습니다. 먼 나라에 가 있던 아들, 집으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이 아들이 해야 될 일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아들이 스스로 돌이켰다고 했고 20절에 보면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데 최대의 장애물이 있는데 바로 죄 문제와 죄책감입니다. 마음속에 죄가 남아있고 마음속에 죄책감이 남아있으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발걸음이 쉽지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장애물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중보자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아버지 하나님도 함께 못 박히신 것입니다. 아들의 고통은 아버지의 고통이요, 아들의 아픔은 바로 아버지의 아픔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 주인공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떤 집에 외아들이 있었습니다. 참 금지옥엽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늦게 이 아들을 얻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쏟아서 이 아들에게 헌신하고 이 아들에게 희생을 했습니다. 이 아들이 원하는 것이면 다 들어주었습니다. 아쉬운 것, 부러울 것 없이 자란 이 아이가 정말 버릇없이 자란 그런 유형의 아이처럼 이렇게 자라났습니다. 고등학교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대학을 갔습니다. 시골에서 대학을 가려 그러면 쉽지가 않습니다. 소도 팔고 또 땅도 팔고 해가지고 아들을 대학에 보냈습니다. 대학에 가서도 객지에서 고생할까 봐 아버지는 돈이 떨어지지 않도록 수시로 돈을 붙여서 올려줍니다. 근데 들려오는 소식은 이 아들이 공부는 하지 않고 나쁜 친구들하고 어울려 다니면서 허랑방탕 돈 쓰고 술 먹고 이렇게 유흥에 탕진하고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아버지가 생각해 봅니다. 어떤 것이 아들을 도우는 것일까? 어떻게 이 아들을 바르게 키울 수 있을까? 아버지는 생각합니다. 내가 너무 이 아들을 온실 속의 화초처럼 키웠구나. 이제 내가 이 아들에게 조금 뭔가 조금 손길을 한번 끊어봐야 되겠다. 이 아들이 스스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더 이상 돈을 보내지 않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렇게 아버지에게서 소식이 없으면 아들은 아버지를 걱정해야 되는데 이 아들은 철이 없었어요. 아버지는 그냥 물주 정도만 생각을 했습니다. 돈이 부쳐지지 않습니다. 화가 났어요. 그때는 전화도 마음대로 걸 수 없을 이럴 때이기 때문에 전보를 칩니다. 아버지에게 전보를 치는데 그때는 전보가 한 10자 정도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자, 10자의 전보를 맞추어 봅니다. 당신 아들 굶어 죽음 아들. 딱 10자로 맞춥니다. 아버지가 이 전보를 탁 받으니까 가슴이 미어집니다. 어떤 아들인데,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이 아들이 굶어 죽는다는 겁니다. 근데 결심을 했어요. 이 아들 또 돈 붙이면 나쁜 친구들하고 허랑방탕 유흥에 탕진할 것인데 아버지가 결심하고 전보를 보냅니다. 굶어 죽으라 애비. 이 전보를 받아는 아들은 분노합니다. 아니, 아버지가 되어가지고 이게 뭐야? 나를 보고 굶어 죽으라니 이게 뭐야? 이게 아버지야? 부모가 맞아? 별별 욕을 다 합니다. 주위 사람들에게도 막 이야기를 합니다. 나 이제 아버지하고 인연 끊을 거야. 아버지하고 연락을 단절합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내 가슴에 대못을 박았다. 여러분, 누가 대못 박았어요? 아들이 박았어요? 아버지가 박았어요? 아들이 박은 거예요. 근데 아들은 되려 아버지가 자기 가슴에 대못을 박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를 악물고 일하기 시작을 합니다. 강산이 두 번이나 변하는 시절, 20년이 지나갔습니다. 어느 날 추석이 되어가는데 아버지 생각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이렇게 분발해가지고 다시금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이 아버지의 전보 때문이다. 굶어 죽으라 애비. 이걸 하나 때문에 자극을 받아서 자기가 이렇게 살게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내 인생의 전환점이 아버지의 전보 때문이었구나. 그리고 20년 만에 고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가보니까 아버지는 지난해에 죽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그 아버지가 써놓은 유서가 한 장이 있습니다. 유서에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아들아, 너를 기다리다 먼저 간다. 너를 하루도 잊어본 날이 없단다. 내가 소식을 끊은 후 하루도 나에게는 고통스럽지 않은 날이 없었단다. 정말 너를 사랑했단다. 내가 보낸 전보는 너의 인생의 분발을 자극하고 싶어서였단다. 부디 이 애비를 원망 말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란다. 가슴에 못 박힌 애비가.
이 편지를 받아들고 아버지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의 무덤 앞에 엎드려서 이렇게 흐느끼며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불효자식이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아버지 가슴에 못을 박은 것은 저였습니다. 아버지가 제 가슴에 못 박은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자식이 아버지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과 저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 죄로 우리가 받을 고통을 주님이 대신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죄에서 돌아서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와 사는 것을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십자가 앞으로 나와 이렇게 고백할 시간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저의 죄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저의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믿고 새 인생을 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하신다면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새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뿐 아니라 우리의 새 삶을 인도하시고자 부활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돌아올 때 살아계신 그 주님은 우리를 그의 넉넉한 사랑의 품 안에 안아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자비로운 사랑 안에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완벽하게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분입니다. 여러분은 축복받을 삶을 위해 태어나셨습니다. 이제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복의 근원이 되신 창조자요 구원의 신 하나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오셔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복을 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부활절 두 번째 주일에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과 그 부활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아프심을 다시금 생각해 봅니다. 오늘 탕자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허랑방탕하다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아버지는 그를 측은히 여겨 그를 먼저 맞아주십니다. 그가 그럴 때 아버지는 뛰어가셨고 아버지는 그에게 새 옷을 입히고 새 신을 신기고 가락지를 끼우고 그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주님의 손에 대못을 박은 우리들이 다시금 이제 우리의 죄와 허물 가운데서 깨닫고 돌이켜서 그 주님 앞에 돌아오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금 주님의 손, 그 발에 대못을 박는 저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길에서 떠나서 아버지께로 돌이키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